식물성 차로 소화불량을 다스려 본 적 있는가? 소화불량은 상복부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증상들을 통칭하는 질환의 이름이다. 실제 질환이나 질병이라고 하기보다는 자극적인 음식을 먹거나 과식을 하면 발생하는 소화상 문제를 일컫는다. 소화불량에는 복부에서 느껴지는 가볍거나 심한 통증도 포함된다. 이는 주로 포만감, 가스, 복부 팽만을 동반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때때로 소화불량을 경험하는데 이를 자주 경험하는 사람들은 또 다른 소화 관련 질환을 의심해야 한다. 가벼운 소화불량은 빨리 사라지고 생활 습관을 바꾸면 금방 호전된다. 뿐만 아니라 소화불량이 잦아지면 때로는 증상을 완화하는 자연치유법을 미리 준비하기도 한다. 아래에서 소화불량으로 고생하는 당신을 위한 5가지 식물성 차를 소개한다. 차 속의 성분이 소화불량을 물리칠 것이다. 소화불량을 다스리는 5가지 식물성 차 1. 밀크시슬 차. 밀크시슬에는 소화 성분과 소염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소화불량으로 유발되는 다양한 합병증을 완화한다. 밀크 시슬 속의 복합물질은 간을 촉진해 노폐물 제거를 돕는다. 재료 밀크시슬 1티스푼, 5g, 물 1컵, 250ml. 준비 방법. 끓는 물에 밀크시슬 1티스푼을 넣는다. 컵에 뚜껑을 덮고 10분간 우린 후 밀크시슬을 걸러낸다. 마시는 법. 과식이나 자극적인 음식 섭취 이후에 이 차를 마시자. 증상이 사라지지 않으면 하루에 2회 마신다. 2. 볼도차. 볼도 잎에는 시네올이라는 에센셜 오일이 들어있는데 이 오일은 간과 소화계에 강장작용을 한다. 볼도 잎을 차로 마시면 위액을 가라앉히고 통증과 붓기를 완화한다. 재료 말린 볼도잎 1작은술 5g, 물 1컵, 250ml. 만드는 법. 말린 볼도잎을 끓는 물에 넣고 컵에 뚜껑을 덮는다. 10분 동안 우린 뒤 잎을 걸러내자. 마시는 법. 소화불량의 징후가 느껴지면 차를 마시자. 예방법으로 식사 30분 전에 먹어도 좋다. 3. 식물성 소화불량 치료제 회양차. 회양, 펜넬차는 소화를 돕는 전통적인 치유제다. 위장 내에 가스를 배출하는 성분이 있어 과도한 가스를 예방하고 위산 역류, 복부 통증도 함께 완화한다. 재료 회양 1큰술, 15g, 물 1컵, 250ml. 준비 방법. 회양을 끓는 물에 넣고 약불로 3분간 끓인다. 불을 끄고 컵에 뚜껑을 덮어 식힌다. 마시는 법. 속이 더부룩하고 불편할 때 회양차를 마시자. 소화불량을 예방하고 싶으면 과식 후에 마시자. 4. 큐민차. 큐민은 최고의 구풍제 중 하나로 소화불량 치유에 탁월하다. 큐민의 성분은 장 속에 쌓인 가스를 제거하고 무거움과 복부 팽만 또한 완화한다. 재료 큐민 1작은술 5g, 물 1컵, 250ml. 준비 방법. 큐민을 끓는 물에 넣고 뚜껑을 덮는다. 10분 후 큐민을 거른다.
마시는 법. 속이 불편할 때 마시자. 가스가 차거나 너무 배가 부를 때도 마시면 좋다. 필요하다면 하루에 2에서 3회 마시자. 5. 아니스차. 가장 효과적인 식물성 소화불량 치유제. 아니스 속의 아네톨이라는 물질은 음식 소화를 돕고 구풍 효과가 있어 과도한 가스나 복부 팽만을 물리친다. 복부 통증을 경감하는 효과가 있어 소화불량의 가장 효과적인 자연 재료 중 하나이다. 재료 아니스 1작은술 15g, 물 1컵, 250ml. 준비 방법. 끓는 물 1컵에 아니스를 넣는다. 컵을 뚜껑으로 덮고 10에서 15분간 우린다. 마실 정도의 온도가 되면 아니스를 걸러낸다. 마시는 법. 배가 너무 부르거나 복부 통증이 느껴지면 한 잔을 마시자. 자극적인 음식을 먹기 30분 전에 예방책으로 한 잔 마셔도 좋다. 증상이 가시지 않으면 계속 아니스차를 마시자. 필요에 따라 하루에 3잔을 마실 수 있다. 참고사항, 간 질환이나 위염이 있다면 이 요법을 피하자. 위에서 본 바와 같이 여러 가지 식물성 차로 소화불량 증상을 다스릴 수 있다. 나에게 가장 효과적인 식물 재료가 무엇인지 알아보고 식물성 차 자연 치유법을 활용해보자. 특별한 이유 없이 소화불량 증상이 재발된다면 병원을 방문해보자.